추상춘풍의 자세. 세상은 갈수록 각박해지고 내로남불 같은 이기심이 판을 치는 시대다. 그 속에서 우리는 흔들리고 때로는 지친다. 하지만 그럴수록 나는 추상춘풍의 자세를 마음에 새기려 한다. 추상춘풍이란 나에게는 차가운 가을서리처럼 엄격하고 냉정하게, 남에게는 따뜻한 봄바람처럼 온화하고 배려 깊게 대하는 태도다. 먼저 나 자신에게 나는 추상처럼 엄하다. 나의 부족함과 허물을 숨기지 않고 직시하며 자기 합리화의 달콤함에 속지 않는다. 때로는 쓰라릴 만큼 냉정하게 나를 다잡으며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한 길을 묵묵히 걷는다. 그러나 그 엄격함은 자기 자신을 위한 것이지 스스로를 깎아내리기 위한 것이 아니다. 내 안에 자라나는 단단함은 내가 세상과 만날 때 더 넓고 깊은 마음으로 나아가기 위한 밑거름이다. 그리하여 나는 남에게 춘풍처럼 다가간다. 따뜻한 말 한마디, 한 걸음 더 다가가는 이해심, 작은 배려와 관용으로 누군가의 마음에 봄바람을 불어넣는다. 남에게 보이는 나의 온화함은 결코 약함이 아니다. 그것은 오히려 내가 스스로를 냉정히 바라보고 성찰한 결과로 피어나는 진정한 강인함이다. 추상춘풍의 자세는 자기 자신과 타인 사이의 균형을 의미한다. 내게 엄격하면서 남에게 따뜻한 이 마음가짐은 내로남불이 난무하는 세상에 던지는 조용하지만 강한 반향이다. 이 자세를 가질 때 우리는 비로소 진실로 성장하고 진실로 사람답게 살아갈 수 있다. 추상춘풍은 나의 삶의 등불이다. 냉정과 온정, 엄격과 관용이 함께 춤추는 그 자리에서 나는 매일 나 자신과 그리고 세상과 조용한 대화를 나눈다. 그 길 위에 서 있는 나는 오늘도 스스로에게 묻는다. 오늘 나는 얼마나 차가운 가을서리였는가? 그리고 얼마나 따뜻한 봄바람이었는가? 그 질문이 나를 움직인다. 그 질문이 나를 사람답게 만든다.